대퇴사두근 스트레칭. 바로 선 상태에서 한 손으로는 운동할 다리의 발목을, 다른 손으로는 벽이나 의자를 잡고 천천히 다리를 뒤로 굽혀줍니다. 발목을 잡기 어렵다면 밴드나 수건을 걸어 당겨줍니다. 허벅지 앞쪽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을 느껴보세요. 무릎 주변 인대를 이완시켜 대퇴사두근 건염, 슬개 건염 등에 도움이 됩니다. 이 동작을 십 초간 오 세트 반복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둔근 스트레칭. 바로 누운 상태에서 운동할 다리를 접어 반대편 다리 위로 올려줍니다. 양손을 아래쪽 다리의 허벅지를 잡고 천천히 당겨줍니다. 엉덩이 근육이 늘어나는 것을 느껴보세요. 엉덩이 부위 통증에 도움이 됩니다. 이 동작을 십 초간 오 세트 반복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장경인대 스트레칭. 폼롤러를 이용한 장경인대 스트레칭. 운동할 다리를 아래로 가도록 옆으로 누운 뒤 팔꿈치와 반대 다리로 바닥을 지탱하고 폼롤러를 허벅지 아래에 넣습니다. 골반 쪽의 대퇴근 막장근부터 옆 허벅지까지 차례로 이동하며 스트레칭 및 마사지 해줍니다. 무릎 바깥쪽이 계단 내려갈 때 아픈 장경인대 증후군에 도움이 됩니다. 누워서 장경인대 스트레칭. 바로 누운 상태에서 운동할 다리의 허벅지를 두 손으로 잡은 후 대각선 방향으로 천천히 당겨줍니다. 당기면서 옆 허벅지와 둔근이 늘어나는 느낌을 느끼면 좋습니다. 무릎 바깥쪽이 계단 내려갈 때 아픈 장경인대 증후군에 도움이 됩니다. 이 동작을 십 초간 오 세트 반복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서서 장경인대 스트레칭. 벽이나 의자 옆에 서서 의자에 기댄 후 반대편 다리를 앞쪽으로 당겨서 의자 가까이에 놓고 운동할 다리를 뒤쪽 옆으로 뻗은 후 골반을 의자 쪽으로 천천히 밀어주며 옆 허벅지가 늘어나는 느낌을 느낍니다. 무릎 바깥쪽이 계단 내려갈 때 아픈 장경인대 증후군에 도움이 됩니다. 이 동작을 십 초간 오 세트 반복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앉아서 무릎 당기기. 양 다리가 일직선이 되도록 쭉 피며 똑바로 앉아주세요. 운동하려는 다리의 발바닥이 바닥을 쓸며 몸쪽으로 천천히 가져와 주세요. 구부려진 다리의 발목을 잡고 발 뒤꿈치를 최대한 몸쪽으로 천천히 당겨 십 초간 유지한 후 천천히 다리를 펴주세요. 이때 숨은 참지 말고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수건을 이용한 앉아서 무릎 굽히기. 양 다리가 일직선이 되도록 쭉 피며 똑바로 앉아주세요. 길게 접은 수건을 이용하여 운동하려는 다리의 발 뒤꿈치를 감싸며 양손은 수건을 잡고 몸쪽으로 당기며 무릎을 천천히 굽혀줍니다. 십 초간 유지한 후 다리를 천천히 펴주세요. 이때 숨은 참지 말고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굽힘 각도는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세요. 이 동작을 십 초간 오 세트 반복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벽에 기대서 하프 스쿼트. 바로 선 상태에서 다리를 어깨 너비로 벌려주고 발을 삼십 도 정도 바깥쪽으로 벌려줍니다. 벽에 등을 기댄 후 천천히 무릎을 굽혀줍니다. 무릎이 발보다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구십 도까지 무릎을 굽혀줍니다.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끼며 앉도록 합니다. 너무 깊게 앉지 말고 본인이 가능한 각도까지 앉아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에서 십이 회를 한 세트로 이에서 삼 세트 이상 시행해주세요.
의자를 활용한 스쿼트. 바퀴가 없는 고정된 튼튼한 의자를 준비합니다. 의자 등받이를 잡고 어깨 너비만큼 다리를 벌리고 섭니다. 배에 힘을 주어 허리를 편 후 엉덩이를 살짝 뒤로 빼며 주저앉는다는 느낌으로 앉았다 일어섭니다. 이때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나가지 않게 주의합니다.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끼며 앉도록 합니다. 너무 깊게 앉지 말고 본인이 가능한 각도까지 앉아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에서 십이 회를 한 세트로 이에서 삼 세트 이상 시행해주세요. 종아리 운동. 바로 선 상태에서 벽을 짚거나 의자를 잡고 뒤꿈치를 들어 까치발을 든 채 일 초간 버틴 후 내려옵니다. 무릎의 굽힘 각도에 따라 종아리 근육의 자극이 달라지므로 약간 굽힌 상태에서와 무릎을 편 상태에서 모두 운동해주세요. 종아리 근육 스트레칭과 병행하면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에서 십이 회를 한 세트로 이에서 삼 세트 이상 시행해주세요. 코어 운동, 브릿지 자세. 바른 자세로 누운 뒤 발을 어깨너비만큼 벌려 무릎을 세우고 발은 바닥에 붙입니다. 양손으로 옆을 지탱한 후 복근과 둔근을 이용하여 엉덩이를 들어 몸을 대각선으로 일자로 만들어 십 초간 버텨줍니다. 복근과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껴보세요. 이 동작을 십 초간 오 세트 반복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